이 불단하고 이 모든 하나하나 다 짊어지고 와가 이렇게 널어놓고 갔잖아요. 천사람 눈과 네. 천사람 손발이 만들어 놓은 거라. 그걸 천수천안. 천수천안을 딴 데서 찾으면 안 돼.
응부업지는 수리수리 마수리 숙부리 사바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 우방내외 아니신이는 남삼만다 못다나몸 도로도로 진미사파 남삼만다 못다나 움 도로도로 진미사바 남삼만.
이 법화사 도량을 내 혼자 내가 만듭니까? 사람들이 와서 일해 주십시오. 그러면 또 일해주고 법당을 하나 세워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짊어지고 와 여기까지 실어다 놓고 목수는 목수대로 일을 하고 돌 일하는 사람은 돌 일하는 대로 이러면서 이걸 또 나타나게 했다. 이게 천수천안이지. 그 모든 사람이 합해가 천수천안이라. 눈도 천나요, 손도 천나요. 사람들은 천수천안을 딴 데서 찾는다고. 뜻을 받아가 그렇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으면 내 말을 듣고 내 뜻을 전달받아가지고 모든 사람들의 손과 눈과 팔이 일로 다 해주고 갔잖아요. 그거 천수천안이 모든 게 다 신령한 겁니다. 마음이 바로 신령한 물건입니다. 아까 환인 할아버지도 얘기한 것도 본심 본태양, 본래 마음이 본래 밝은 것이다. 하늘과 땅이 하나다. 그 마음 안에 있다. 마음이 다 만드는 거야. 마음이 뜻을 일받아가 탐진치만 안 사용하면 지절로 되는 거예요. 천지 만물이 다 욕심 부리고 뭐 이 이익을 가지고 다투면 그는 경쟁이 생기고, 경쟁에는 나중에 또 탐진치가 생기고, 탐진치가 생기면 또 싸우는 거예요. 미움이 생기고 어리석음이 생기고. 마음이 원래 관세음보살입니다. 이렇게 생각하면 저절로 되는 거예요. 꿈만 같아요. <laughs> 법화사가 어떻게 생겼느냐, 유래를 말해요. 이게 유래지. 예. <laughs> 그러다가 이제 준제보살님 예. 진언을 우리가 외우고 결인도 하고 말하자면 준제 결인이 이걸 일받아 놨다고. 준제 결인이.
호흡을 단전에다가 십오 초 빨아당겼다가 십오 초 멈췄다가 십오 초 풀어내는 걸 이제 그걸 참선할 때 그래 하는 건데, 이렇게 준주견하고도 그 뜻을 생각하면서 관상상법이라. 부처와 내가 둘이 아니다. 관세음보살님과 내가 둘이 아니다. 내 안에 관세음보살님이 있고 내가 활동하면은 거의 관세음보살님. 이 불단하고 이 모든 하나하나 다 짊어지고 와가 이렇게 널어놓고 갔잖아요. 천사람 눈과 네. 천사람 손발이 만들어 놓은 거라. 그걸 천수천안. 천수천안을 딴 데서 찾으면 안 돼. 탐진치 없는 마음. 이 관세음보살이에요.
나무여이론 보살마살 나무 대련보살마살 나무관 나제 보살마살 나무정지 보살마살 나무마늘보살 마살 나무술 보살마살 나무군다리 보살마살 나무십일면 보살마살 나무 최대보살마살 나무본사 아미타불 나무본사 아미타불 나무본사 아미타불.